얘들아 325번은 다는 안 풀 거야. 이거 다는 안 풀고 푸는 방법만 얘들아. 야, 요렇게 되어 있는 방정식이잖아. 이거 뭐 하는 문제야? 치환하는 거지. X제곱 더하기 2x를 야, 뭐로 치환할래? T? T로 치환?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11t 플러스 24는 0이고, 야, 이거 인수분해 돼, 안 돼? 1, 1, 3, 8. 둘 다 마이너스? 그럼 t 빼기 3하고 t 빼기 8. 자, 그러면 t가 3 또는 얼마야? 8인데 t가 뭐였냐면 x제곱 더하기 2x였잖아. 이거 집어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2차 방정식이지. 2차 방정식부터는 뭐 쓰면 돼? 근의 공식 쓰면 되잖아. 그지? 응. 자, 그리고 바로 갈게. 얘들아, 330번. 야, 330번은 중요하다. 요건 자주 나오는 거야. 자, x 세제곱의 계수가 2인 3차시 fx. 야, fx의 최고차 x 세제곱의 계수가 2래. 그러니까 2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거야, 이렇게. 근데 문제가 뭐라고 나오냐면 f0이 5고, 그 다음에 이런 조건 있잖아. f 마이너스 f1, f2가 뭐래? a래, 얘들아. 야, 그러면 요 조건을 보고서 바로 fx 작성하라고 그랬지. 자, 최고차 계수가 2고, 자, 일단 마이너스 1, 1, 2를 넣어서 0을 만들어. 근데 마이너스 1, 1, 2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뭐 나와야 돼? A가 나와야 되니까 끝에 뭐라고 딱 더하면 돼? 이렇게 A라고 더하면 되고, 이제 A 값만 구하면 되지. 그러면 A는 뭘로 구하면 되니? F0이 5인 걸로 구하면 되겠지, 그지? 자, 해서, 자, 여기 X에다가 이제 0을 집어넣으면, 자, X에다 0 집어넣으면, 자, 얘들아 뭐가 되니? 0 집어넣으면 4? 4 플러스 A가 뭐 나와야 돼? 5 나와야 돼. 자, 그래서 따라서 A는 얼마? 1이야. 자, 따라서 fx가 2에 x 플러스 1, x 빼기 1, x 빼기 2 더하기 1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리고 최종적으로 찾는 게 a 값 찾는 거야, 그냥? 이게 답이네. A 값 찾는 게. 얘들아, 이해 갔어?
네.
자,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좀 설명을 하고.